뭐 하려고?
오늘은 이 조합을 왜 먹을까 알고 먹어보는 이에 먹히는 날이요.
그래서 오늘 조합 뭐야?
이 해장에 이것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는 조합 레시피가.
아 됐고! 오늘 가져온 거 뭐냐고?
불닭볶음 탕면에 소고기 미역국.
그걸 같이 먹으면 어떤 맛이 난다는데?
내가 인스타에서 보니까 칼칼한 장칼국수에 미역 들어간 느낌이 난디야.
각각 얼마야?
이 인터넷에서 불닭볶음탕면 4개 4,880원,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 3,390원 줬지.
그건 어떻게 끓여 먹는 거야?
이 냄비에 소고기 미역국 넣고 물 100ml 넣고 불닭볶음탕면 소스 부어주고 끓으면 면 넣고 익으면 다 먹으면 된디야. 요.
어렵진 않군.
야, 받아 같이 먹자.
그러지.
아유. 와. 야, 짠디? 얘 소고기 맛이 없동심이 없다.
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짜군. 소고기 맛도 따로 놀고 면은 잘 끓여왔네.
물은 200ml에서 300ml 정도 넣어야 안 짤 것 같고, 맵기는 진라면 매운맛보다 살짝 더 매운디?
미역국 국물이 더 달아지고 더 매워졌어. 해장이라기보단 실험에 가까운 맛이군.
그러게, 야, 손이 막 더 가고 그러진 않는다.
그래서 이 조합도 먹어 안 먹어?
어우. 얘네는 한 집에 살면 안 되겠다.